소련이 생기게 된 러시아 적백내전에서 백군의 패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세력이 지나치게 다양했다. 남러시아의 안톤 데니킨과 브랑겔, 시베리아의 콜차크, 그리고 코르닐로프까지 반 볼셰비키라는 이름 아래 모였지만 사실상 서로 다른 세력이 모인 연합체가 백군이었다. 왕정복고를 꿈꾸는 반동주의자, 입헌군주제 지지자, 자유주의자, 사역당 우파까지 뒤섞였다. 사역당 우파의 대표 인물은 케렌스키 측근이었다가 코르닐로프 쪽으로 돌아선 사빈코프였다. 코르닐로프는 전간기 헝가리의 호르티 제독이나 루마니아의 안토네스쿠와 비슷한 군사독재자형 인물이었고 사빈코프 같은 사회주의자 출신 극우주의자도 있었다. 이반 일린 같은 지식인은 나중에 무솔리니 지지자가 되었다. 이처럼 통일성이 없었다. 게다가 백군을 지원하던 체코 군단은 본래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목표였다. 결국 이들은 콜차크를 배신해 적군에 넘겼다. 백군이 한때 모스크바 근처까지 진격했을 때조차 남러시아 백군과 시베리아 백군은 통합된 지휘체계로 움직이지 못했다. 반면 트로츠키를 중심으로 한 적군은 강력한 중앙집권 체계를 갖추었다. 여기에 더해 레닌은 니콜라이 이세 일가족을 먼저 확보할까 두려워 그들을 총살시켰다. 왕정복고 명분마저 사라진 셈이다. 둘째, 백군은 외국 개입을 지나치게 믿었다. 일 차 세계대전 직후라 각국은 이미 피로에 지쳐 있었다. 영국에서 백군 지원을 강력히 주장한 인물은 처칠 정도였다. 프랑스는 오히려 신생 폴란드 제일공화국을 밀어주었고 미국은 해병대를 상륙시켜 시베리아 백군을 도왔으나 윌슨 대통령과 그레이브스 장군은 콜차크를 싫어했다. 가장 적극적이던 일본군은 연해주 이권 확보가 목적이었다. 그들은 콜차크가 무기 구입 대금으로 건넨 금괴를 받고도 돌려주지 않고 철수했다. 외국과 손잡은 것은 국내 여론을 포기한 자충수였다. 시베리아 정부를 장악하는 과정에서 사역당과 결별한 탓에 극동 전역에서 친적군 빨치산이 준동했다. 훗날 스탈린이 농업 집단화를 밀어붙인 것도 당시 열강 개입에 대한 트라우마와 무관하지 않았다. 러시아 민중에게 외국 도움을 받아 싸우는 백군이 호감을 얻을 수는 없었다. 더구나 일반 병사들은 징집병이었는데 제정 러시아에 충성하는 장교들과 괴리감이 컸다. 콜차크가 체코 군단의 배신 하나로 무너진 것만 보아도 백군은 외국 세력을 지나치게 의존했다. 셋째, 민사작전이 엉망이었다. 소련 대백과사전은 예카테린부르크에서만 이만 오천 명이 학살당하거나 고문 끝에 죽었다고 기록한다. 그 수치가 과장일 수는 있어도 이르쿠츠크주 명령서에는 마을을 불태우고 인질은 총살하라는 지시가 실제로 남아있다.
콜차크군은 폭격으로 마을 전체를 불태워 농민 사천 명이 희생됐다는 보고도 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콜차크는 아무르 지역에서 주민을 몰살한 일본군을 따르라고 지시했다. 백군이 민중의 지지를 잃은 것은 당연했다. 넷째, 백군은 주요 도시산업시설 철도를 한 번도 장악하지 못했다. 반면 볼셰비키는 처음부터 러시아 중심부를 차지했다. 데니킨은 우크라이나로 진출해 적군을 위협했지만 여전히 주요 도시는 소비에트 영향권에 있었다. 철도를 기반으로 한 병력 이동도 적군이 훨씬 유리했다. 결정적으로 적군은 도시를 확보해 생필품 공급이 가능했으나 백군은 농촌만 차지했다. 더구나 농민들의 토지를 다시 지주에게 돌려 원성을 샀다. 그 결과 적군은 대규모 징집과 재정 러시아군 장교 합류를 통해 전열을 재정비했고 중앙집권 체계 덕분에 반격에 나설 수 있었다. 백군은 대응조차 못하고 무너졌다. 적백내전 후 볼셰비키는 승리하여 소련을 건국했고 러시아 혁명으로 인해 사회주의가 확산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적백내전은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 이후 벌어진 여러 세력 간의 전쟁이었으며 이 전쟁에서 볼셰비키를 중심으로 한 적군이 승리하여 러시아 내전에 종지부를 찍고 소수의 정당을 가진 소비에트 연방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